네, 그 표정은 뭐야?
<laughs> 나만.
갖고 있어야 되나? 혹시 주차 때문에?
가지고 있어. 혹시 모르니까. 엄마 빠져?
어, 이거 봐. 설문 참여하면 이거 준대.
은하.
뭐? 점만 좋아함. 여기서밖에 안 되는 거야.
좀 하지 말자. 어차피 있는데 뭐.
뭘 꺼내려나? <laughs>
이렇게 두 개씩.
그래, 두 개. 이건 엄마 거. 짠.
이거 엄마. 자.
너 뭐 언제 이렇게 많이 챙겼어, 이현아, 포카?
나 엄청 많이 하고.
얘 이렇게 많이 챙겼어. <laughs> 언제 이렇게,
<laughs> 뭐야, 다 챙겼어?
너 언제 이렇게 많이 챙겼어? 어?
반지를 껴야지.
어.
했는데?
공짜. 공짜 크리스피, 그지? 아니, 안녕 해줘, 언니한테도. 언니 안녕 해줘.
안녕. 안녕. 예. 아, 필리핀 예.
저기 하이파이브. 아주 우기랑 하이파이브. 감사합니다.
응. 오빠 핸드폰 줘봐. 사진 찍어줄게.
여기 사진 찍어봐.
이현아, 엄마 봐. 하나,
왜?
응. 셋.
자,
하나, 둘, 셋.
둘, 셋.
여기 보세요. 카메라 봐야지, 이현아. 카메라. 아.
이건 뭐야? 모모 인형이야? 아, 그냥 인형이구나.
거북이 인형인가 봐.
말랑말랑하지. 이렇게 만져봐.
혹시 그리고 내
그치? 푹신푹신하지? 가자. 돌아가.
우와. 너무 귀엽다. 이거 너무너무 너무 귀여워.
어디 가보는 거야?
그치? 여기 들어가 볼까? 이현이 생일 봐봐. 이현아, 봐봐. 이거 하나 챙길 거야? 네, 챙겨. 들어. 아, 지갑 봐.
이거는 이 지갑 봐봐.
지갑도 있다, 이현아. 이거 봐. 지갑 같은 것도 있어.
난 이현 씨야.
아, 이거도? 이거는 시나모롤인데? 이거는 포차코. 이게 샘플인가 봐. 이렇게 생겼나 봐. 근데 진짜 별로다.
나 이거 별로 아닌데.
예쁘기만 하고 진짜 뭐 없다.
응.
나 이것도 좋아.
여기도 멋있지 않아, 근데?
내 유니콘이 엄청 좋아.
아니야? <laughs> 얘 챙기는 거 봐.
<laughs>
이쪽도 봐봐. 얘는 이쪽으로.
언니가 다 골랐어. 나 우리 물통이 엄청 많네.
되게 많아, 뭐가. 얘 지금.
여기가 엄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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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아. 여기가 엄청 많네.
그게 엄청 많. 근데 엄마가 약속했지? 인형은 안 돼요. 집에 인형은 너무 많아요.
엄마 이거 잠깐 들어줘. 잠깐만. 엄마, 우리 물통, 엄마 와봐. 우리 물통을, 우리 물통이랑, 얘 이름은 뭐라고 했지?
응. 키티, 헬로키티, 마이 멜로디.
아니고, 그림이 그려져 있는 옆에 음식이 넣는 거, 도시락이랑 도시락통이랑 이 물통은 우리 평범하잖아.
헬로키티? 아, 도시락. 도시락통. 너무 평범해, 이거는? 그 안 평범한 걸 골라봐.
응.
특별한 걸 골라봐. 특별한 거.
얘도 특별해.
특별한 게 있어?
뭐가 특별해?
어떤 게 특별해 보여?
이거.
이것도 좀 특별해 보이고. 아, 집에 있는 물병이 특별하지 않다는, 평범하다는 소린가 봐.
근데
집에 있는 물통 얼마나 좋은 건데,
얘는,
맞아.
연아.
이게 더 좋네.
<laughs>
얘는 조금 평범하네.
얘는 좀 평범해?
응.
어떤 게 특별하고 화려해?
연아, 이거 봐.
얘.
응.
얘랑 얘.
한 개만, 한 개만, 한 개만.
아니, 평범하잖아, 우리.
도시락통 필요 없어.
얘 도시락 안 싸갖고 댕기잖아.
안 평범해.
도시락 안 싸도 돼서 안 평범해.
안 평범해. 그래서 너무 특별해.
이거 너무 특별해. 이건 어떻게 쓰는 건지 봐야 돼. 줘봐.
이거 꼭 눌러서 이렇게 열어서 물 마시는 거야.
줘봐.
벌써 그거까지 알아냈어?
<laughs> 그러면 이걸 내가
설명서. 내가 선생님한테 보여줘야지. 나는 콩님이 엄청 좋으니까 술 먹는 콩이.
음.
이 우산이 엄청 좋아.
뭐? 쿠로미가 좋아?
엄청 좋거든? 콩이 있지?
크네, 얘는 그래도.
세계 이제 끝. 세계 이제 끝이에요.
아. 응.
아니.
음.
한 수동우산인데 괜찮으실까요?
이게, 아, 이렇게 그냥 피는 거지. 피는 거라는데 괜찮아? 근데 이 모양이 마음에 들지?
응.
아, 그러면 그냥.
가방 3,000원인데 필요하실까요?
아, 하나 주세요. 이것도. 예쁘다, 이현아. 와, 여기 막 게임하는 데가 있구나.
밖에서만? 밖에서는 볼 것도 없는데. 그러니까 사진만 찍고 왔어.
뭐야 이게?
왜 안 돼?
응. 이현아, 일로 와봐. 사진 찍자. 어떤 게 제일 마음에 들어?
왜 안 돼?
뿌이. 뿌이. 여기 봐. 엄마, 이현아, 엄마 봐.
이거 안 하고 이거 하려고 이따 오자.
그치? 지갑. 포토카드 사진 보관함. 그래서
이번에 이런 했다고?
즐겨 찾는 거에서, 응?
안 돼.
이게 새콤달콤 사진이야.
아닌거든?
아, 왜 이렇게 안 돼? 이거가 새콤달콤 사진이라고, 이거가.
아니야, 이거. 근데
추가 됐다. 한 다음에 맞추기.
이거 안 해도 돼?
다음.
아.
완료.
엄마, 카드 넣자, 카드.
여기에다가
인증번호를 어디서 입력해?
카드, 응.
음.
인증번호가 502614. 오케이. 이제 된다. 이현이 사진이 하나 나올 거야. 됐다.
카드는 빼야겠다.
인증 됐다. 우와, 이거 되게 신기하다, 근데.
음.
그치? 뭐가 나오는지 볼까?
앉아봐, 연아. 앉아봐. 앉아서 보자, 우리.
뭐가 나오는지 볼까?
어? 나왔어.
어머! 뒤에는 누굴까?
포카야, 포카.
이현이 포카가 만들어서 뒤에는 뭘까? 하나, 둘, 셋. <gasps> 시나모롤이다!
예!
<laughs>
예! 이현이 포카가 생겼어. 이현이 포카가 생겼어. 네 거야. 예쁘다, 그치?
음.
예! 예! 안 돼!
쭉 밀어!
아니, 아니,
누르고 쭉 밀어. 그렇지. 에, 예뻐.
비올까봐.
엄마 봐.
뭐야?
아, 예뻐.
이렇게 나온다고?
아, 예쁘다.
괜찮아, 여기 사람 없어. 여기 안 내려갈 거야. 여기서 한숨 쉬어.
엄마!
저기 구름인가 봐.
여기.
우와, 키티도 너무 예쁘다.
여기 뛰는 게 너무 좋아.
어.
친한 대로 할래.
이현아, 여기 앉아봐. 제 옆에.
귀여워. 아, 귀여워.
아, 귀여워.
근데 와, 귀여워.
귀여워. 아, 귀여워.
어?
이현아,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크림이다.
기다려야지.
우와, 너무 예쁘다.
뒤로 나와줘, 이제.
아, 너무 귀여워, 너무 귀여워.
크림.
헤이, 쿠로미 맘에 들어?
시나몬이다.
시나모롤도 있어? 아이, 좋아. 어때?
응. 달콤해?
음. 음.
달콤해. 아빠 달콤해? 그 달콤해?
이거 먹어봐. 뭐가 올라오는데 막 뭐가 씹혀.
걔도 그거 있어.
응?
시원.
시원. 맛있어?
왜 옆에 안 앉아?
앉을 수가 없는 거야. 안 앉는 게 아니라.
크림 파스타.
이현아, 이거 모양 봐.
모양? 아, 귀여워. 누가 섞을 거야?
아빠가.
빵 찍어 먹는 거야, 이렇게.
빨리 포크 줘봐.
아, 힘들어.
나는 그거 줘봐. 아빠 찍어 먹게.
냠. 냠.
이따가 이거 이현이 덜어주는 걸로 쓰면 되겠다.
응.
엄마, 손 깨끗하지?
응.
엄마.
맛있다. 이현이가 이제 이거 하나 더 먹네.
어려워. 엄마 옆에 앉게? 아, 너무 맛있게 잘 먹어, 우리 연이.
음.
기특해 죽겠어.
베이컨 안 먹어? <laughs>
먹어, 먹고 있어. 응. 응.
엄마 볼래.
기특해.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이현이 생일 축하합니다.
소원 빌고 소원. 자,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우와, 잘했어요. 축하해.
축구하는 소원이었어, 축구.
축구 배우고 싶다고. <laughs> 축구 하고 싶다.
나 축구 연습할 거야.